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오늘은 4월 10일 총선에서 가장 뜨거운 선거구죠. 청주 청원구의 더불어민주당 경선에 참여하시는 분을 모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송재봉 예비후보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경선 참여하게 되신 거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일단 경선에 참여하시게 됐는데 소감이 좀 어떻습니까?
예. 아, 정말 힘들었어요. 예. 역시 본선보다 예선이 훨씬 어려운 과정이었던 것 같고요.
네. 음. 음.
특히 저는 또 처음 경험이잖아요.
네.
국회의원으로서는 처음 이제 도전하는 거였고, 중앙당의 공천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매일매일 분위기가 바뀌고 또 지역에서만 열심히 뛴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게 아닌 그런 측면도 있어서 정말 힘들었고, 없던 인물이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런 어떤 과정이었고요.
음. 네.
그래서 참 답답하기도 했고 또 불안하기도 했고, 그러나 그래도 경선 기회를 얻었으니까 또 희망을 갖게 된 그런 복잡한 심정입니다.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청자 여러분 보시면 약간 좀 신선하다고 할까 새로운 모습이 보이시죠? 저희가 오늘부터는 이게 태희라이브 할 때 광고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에 있는 흑살림 마켓투유 아시죠? 저 농업법인인데 지역 토종 브랜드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매주 흑살림 생활 꾸러미를 집으로 배송하는 그런 사업을 합니다. 이거 보시면 애호박, 토마토, 유정란, 뭡니까? 또 두부, 고구마, 그다음에 시래기 이런 것들이 전부 친환경 농산물이에요.
근데 좋아 보이네요.
예, 그죠?
아주 신선하고 또 다양성도 갖추고 있고.
네. 그리고 이게 그 청원구에 있어요, 사업장이.
예. 예,
그리고 오창 문화센터?
그렇죠. 저 잘 알아요, 제가.
그것도 잘 아시죠?
예.
그래도 이태근 여기 회장님이 저희 소셜미디어태희 시청자 운영위원장을 또 맡아주셔서 어쨌든 친환경 농산물 가족과 함께 드시는 거 굉장히 추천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거고요.
예. 하여튼 정말 잘 모셨어요. 예. 예.
지역의 다른 업체분들도 혹시 광고하시고 싶은데 저희가 미락하나마 도와드릴 테니까 비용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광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한 꾸러미, 이게 다가 아니에요. 오늘 제가 갖고 왔는데 매주 수요일 날 한 박스씩 해서 한 3만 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네.
예. 그러니까 1회 3만 원. 예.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드시고 또는 2주일에 한 번씩 드시고 하면은 가정의 건강에 많이.
일단 몸이 건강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애들도 거의 안 낳고 하나밖에 없는데 이왕 먹이는 거 아주 친환경으로 유기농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지. 유기농. 예. 예.
아, 오창 사업장 얘기를 하니까 더 잘하시네.
갑자기 귀가 번쩍.
<laughs> 네, 이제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기분 좀 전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흑살림 마켓투유, market2u.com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서 질문을 드릴게요.
네.
그런데 마음이 무거우셨겠지만 변재일 현역 국회의원도 컷오프되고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도 컷오프돼서 오늘 서울서 반발하는 기자회견을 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또 김재홍 전 강릉 영동대 총장 그렇고 또 다른 분도 모두 이렇게 안 돼가지고 허창원, 그래서 전 도의원도 안 되고 해서 마음이 무겁고 또 갑자기 신용한 전 서원대 교수 나타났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이 좀 어떻습니까?
허창원, 예, 예. 예. 정말 미안하고, 같이 좀 속상한 면도 있어요. 지난 1년 정도를 정말 특히 이제 허창원, 유행열, 김재홍, 이 세 분 이제 예비 후보 같은 경우는 정말 눈비를 맞으면서,
아, 네, 그랬죠. 예.
정말 거리에서 이 한 해를 보냈잖아요.
음,
그랬는데 이게 경선 기회도 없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컷오프가 되니까
음, 음,
정말 그 당사자 입장에서는 참 수긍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다. 그런 동병상련의 마음이 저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참 어떻게 이게 얘기할지 이 얘기만 나오면 좀 마음이 답답하고, 또 변재일 의원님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그 이재명 현 당대표를 또 우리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지지를 했던 그런 분이잖아요.
음, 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더 아마 이 마음의 상처가 크지 않을까.
음,
또 다양한 그런 또 기억을 해보셨는데 마지막에 역시 또 경선 기회도 없이 이런 결과가 나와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정말 제가 이게 위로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신용한 저랑 이제 경선을 해야 되는 이 후보는 갑작스럽게 나타나기도 했고,
네, 음,
많은 분들이 좀 당혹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분이 애초에 민주당 쪽에 있던 분이 아니잖아요.
네.
주로는 그 국민의힘 계열의 그런 보수 정당에서 계속해서 그 선출직에 도전해왔던 그런 분인데 갑자기 민주당으로 넘어오면서 또 이게 한 선거구만으로 고정되지도 않고 뭐 우리 지역으로 보면은 뭐 흥덕으로 간다 했다가 서원으로 간다 했다가 마지막 최종 이제 이 청원구로 오셨는데 이렇게 정말 쇼핑하듯이 공천과 관련돼서 이럴 경우에 그동안 정말 이 지역에서 터를 닦고 열심히 그 유권자를 만나왔던 분들에게는 엄청난 상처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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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뭐 저도 큰 상처가 있었고 계속해서 뭐 그런 면에서 좀 안타깝고 좀 속상한 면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제 그래서 1일 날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전략 경선 2명이 하기로 했고, 그다음에 100% 여론조사 경선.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당원은 신용한 전 교수는 없을 테니까 자기가 이제 뭐 그래서 국민 여론조사 형식으로 하는데 이 여론조사 100% 경선 어떻습니까?
예. 배려한 거죠, 사실. 예,
좀 경선 대비책이 좀 있어요? 자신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청원구에 거주하는 유권자 중에서
예, 예. 유권자 중에서 아마 민주당 지지자와 무당층을 대상으로, 그렇죠.
아, 국민의힘 지지자는 아니고, 네.
예, 예. 아마 그래서 그건 이제 먼저 묻고 정당 여부를 묻고 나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론조사가 진행되는 그런 방식이죠.
음. 음.
예.
그런데 보니까 8일하고 9일 하더라고요.
예, 예.
다른 지역은 보니까 3일하고. 아, 여기는 권리당원이 없어서 2일만 하는 건가요?
네. 예, 권리당원 투표가 없어서. 예. 그래서 저희는 정말 권리당원 모집하고 또 이분들에게 지지를 끌어내기 위해서 엄청 고생했거든요.
음. 네.
근데 갑자기 권리당원 투표를 안 한다고 하니까,
그러게요. 예. 아, 권리당원들의 권리가 갑자기 사라졌네요.
그렇죠. 사라져 버린 거죠. 그리고 이건 아마 영입인사에게 대한 일종의 특혜인 거죠.
음.
그래서 결국 당원들의 투표가 없어지고, 국민경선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된 거죠.
음. 음.
예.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준비하셔서 지금까지 해왔으니까, 네.
네. 예.
그리고 잘 준비하셔가지고 경선을 하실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아, 특히 저기 후보님께서는 이재명 대표 그때 왜 국회에서 구속, 뭐죠, 그 투표하고 막 이럴 때 단식 농성도 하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그때 며칠 했었죠?
그때 제가 10일 동안 그 오창 프라자 앞에서 그 단식을 진행했었죠.
예. 맞아요. 예. 음.
그때는 주로 체포동의안이
맞아요. 예.
그 부결을 요구하면서 했고, 또 그럼에도 가결이 돼서 또 그에 대한 이제 항의와 규탄 뭐 이런 의미로 이제 단식을 진행을 했었죠.
음. 음. 음.
근데 이건 아마 윤석열 정권의 그런 편파적인 어떤 그 검찰권의 남용, 이에 대한 항의의 뜻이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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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군요.
그랬는데 뭐 그것이 꼭 뭐 공천하고 직접 연결된 건 아니고 공천 달라고 단식했던 건 아니고요. 그건 정말 그 당시에 절박한 시대적 과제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예.
그래서 이제 원조 친명이고 누구는 이제 신용한 전 교수는 귀순 친명이다 뭐 이런 얘기도 비교하도록 하는데, 어쨌든 신 교수보다 우리 송 후보님이 우위가 무엇이고 차별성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 한 사람의 평가를 하려면 그가 살아온 과거의 흔적을, 행적을 보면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가 보인다.
음. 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우리 지역에서 일관되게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해 오기 위해서 노력해 왔었고, 또 우리 사회가 진보적으로 혁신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시민의 어떤 그 기본권이라든가 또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평생을 주력해 왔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런 일관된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유권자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음.
선택에 있어서는 기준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또 뭐 말씀해 주신 대로 민주당이 어려울 때 한결같이 당을 지키고 또 대선 때부터 또 그 이후에 지방선거에서의 패배를 딛고 그럼에도 그 민주당의 어떤 가치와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일관성 있게 행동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상대 후보의 경우는 제가 이렇게 대충 보니까 그 국힘 그 보수정당 내에서도 입당과 탈당을 수없이 반복하셨더라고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그 민주당으로 오셨는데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분이 과연 민주당의 정체성에 부합할까?
음.
거기에 대한 나름대로 판단을 하지 않겠는가?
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후보님은 지금 댁이 청원구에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청원구 그 어디죠?
이산단 쪽에, 예, 오창 이산단 쪽에.
오창 이산단. 걸로 이사 오셨고, 신용한 후보는 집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laughs> 뭐 갑작스럽게 돼서 뭐 이사하는 건 별 의미가 없겠지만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뭐 워낙 갑작스럽게 오셨기 때문에, 예, 예. 네.
물어보죠. 언제 이사 올 건지 다음.
네.
그리고 그런데 지금 그 공천 관련해 가지고 상대적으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이제 비판 또 지지세 하락세는 보이고 있어요.
네.
오늘 이재명 대표가 왜 우리가 하는 거는 물소리인데 뭐라고 하고 국민의힘은 고인 썩은 냄새 그건 왜 시작 안 하느냐라고 하는데, 어쨌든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분들 내에서도 좀 이런 문제 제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이거 앞으로 어떻게 반전할 것 같습니까?
예, 반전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우선 저는 이제 공천 관련돼서 물론 야당이기 때문에 더 이제 좀 시끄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분기점이 사실 임종석 그 의원 전 이제 비서실장인데 오늘 이제 수용하겠다 이렇게.
네. 오늘 임종석, 네. 그렇죠. 당의 결정에 따른다고 했죠. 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큰 물줄기가 이제 수습 국면으로 전환되는 그런 계기가 될 거고, 그리고
아, 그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김영주 부의장은 왜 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김영주 부의장은 정말 민주당에서 가장 혜택을 본 분이잖아요. 비례 한 번에 세 번 연속해서 단수 공천을 받았던 분인데 자기가 하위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탈당을 해서 갑자기 국민의힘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당혹스러워 하다가 지금 우리 당원들 만나면 뭐라 하냐면, 야, 그 평가 정말 제대로 잘했네.
갈 사람인 줄 알고.
예, 정확하게 평가를 했구나.
<laughs>
정말 시스템 공천이 작동을 했구나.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청원구의 경우는 정말 변재일 의원님께는 죄송하지만 이 세대 교체와 혁신 공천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다들 생각해 왔었는데 당에서 걸맞게 그와 관련된 결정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은 뭐라 그래도 이제 쇄신하고 혁신하려고 하는 그런 좀 의지가 보이는 데 비해서 역으로 이제 국민의힘의 경우는 뭐 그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는 그런 후보들 포함해서 정말 전부 다 현역 불패, 오히려 물갈이 대상이라고 가장 지목돼 왔던 그런 현역들이 다 공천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현역 기득권을 지키는 공천이기 때문에 결국은 최종적인 본선 무대에 가서는 유권자들이 볼 때 한쪽은 쇄신하고 한쪽은 기득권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하면 어떤 것을 가지고 판단할 것이냐.
네.
뭐 그런 면에서 저는 지금 좀 우리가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은 새롭게 유권자들이 판단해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연은 우리의 최선의 친구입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먹을 걸 제공하고 우리를 치유합니다. 우리는 흑살림 마켓투유입니다. 마켓투유는 자연을 존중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추구합니다. 마켓투유가 친환경 농산물로 구성된 흑살림 생활꾸러미를 매주 보내드립니다. 귀한 자녀에게 친환경 식탁을 선물하세요. 흑살림 마켓투유.
이제 경선에서 이겼다고 이제 가정을 해도 본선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경선하는 게 꼭 <laughs> 지금 경선하는 게 본선하는 것 같죠?
산 넘어 산입니다. <laughs> 더 힘들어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이게 또 경선을 거쳐서 이제 후보가 되시면 이제 국민의힘의 김수민 전 의원님하고 이제 맞붙어야 되고, 그분은 또 충북 유일의 여성 국회의원 후보자거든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예전에는 이제 변재일 의원이 있을 때는 변재일 의원이 이겼습니다만, 후보가 되신다면 승리할 자신 있습니까?
뭐 당연히 있죠. 그리고 꼭 이겨야 됩니다.
네.
지금 이 윤석열 정권의 이 독선과 독주, 특히 지금 뭐 우리 사회의 경제 위기만이 아니잖아요. 저는 민주주의의 위기, 언론의 위기, 또 평화의 위기, 지방 소멸의 위기, 이게 총체적 지금. 그리고 지금 저출생 문제도 물론 윤석열 정부의 책임은 아니지만 0.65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인구 소멸 위기, 이러한 절박한 위기 상황에서 이것을 해결할 지금 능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총선에서 꼭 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정기조를 전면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절박한 심정으로 이번 총선은 꼭 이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김수민 후보 굉장히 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랑 뭐 그 거리에서도 또 행사장에서도 자주 보고 또 토론을 통해서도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여러 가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건 저는 인정을 하고요.
네.
그래서 그 장점은 장점대로 선의의 정책 대결로 경쟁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정책 경쟁을 해도 충분히 저는 뭐 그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자신을 하고 있고요. 또 청원의 유권자들이 변화를 바라고 있고 그 변화의 바람을 민주당이 수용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실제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큰 흐름 속에서 이번 총선이 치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뭐 외람된 질문인데 그 청원구는 뭐 항상 민주당을 뽑는다. 특히 오창은 다 아파트 단지여서 뭐 누가 돼도 민주당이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닌 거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 경선 준비하면서 만나보니까 민주당에 대해서 아주 호되게 비판하는 분이 많습니다.
네.
왜 너네는 쇄신하고 혁신하지 않느냐. 그리고 정말 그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노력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질책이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후보가 그래서 공천이 돼야 경쟁력을 가지고 제대로 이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공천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요, 이제 지금 경선 앞두고 계시지만, 앞으로 국회의원이 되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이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후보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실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 민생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네.
그래서 뭐 지금 소상공인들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지금 곳곳에 가보면 문 닫는 가게가 너무 많고 자기가 그 영업하면서 지금처럼 어려웠던 적은 정말 없었다.
음,
그럴 정도로 어렵습니다.
음,
이것은 아마 정부가 지금 이 어려운 경제난에 긴축 재정을 펴면서 더 서민들의 삶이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부의 이 정책 기조를 오히려 민생 중심으로 전환하는 그런 일이 바로 국회의원이 해야 될 일차적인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또 우리 지역적으로 보면 저는 그 지역의 그 자금이 지역에서 순환되는 구조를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게 전부터 저의 중요한 고민이었습니다.
음. 네.
지역에 선순환 경제를 만드는데 그것이 저는 금융과 관련돼서도 그렇다. 근데 우리는 지금 지방은행이 없잖아요.
네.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지방은행 하나가, 제가 전북을 보니까 지방은행 하나가 약 3,000명 가까운 고용을 창출합니다.
음. 음. 오.
그런데 그 자리는 지역에서 대학을 졸업한 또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우리 학생들이 가고 싶은 일자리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저는 지방은행을 이렇게 바로 설립하는 건 어렵지만 그 지방 공공은행을 설립할 수 있는 법률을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지자체가 한 51% 투자를 하고 나머지는 다양하게 이제 출자와 이런 그 받아서 지방 공공은행을 설립하고, 그래서 이 지방 공공은행이 그런 어떤 다양한 지역의 여수신 업무도 일정하게 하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예산 금고 업무 같은 경우도 여기서 좀 담당을 하고, 그래서 거기에 나온 수익을 가지고 정말 저리로 필요한 곳에 오히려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자금을 회수하는 것이 시중은행이라면 여기는 그 시기에 자금을 풀어서 오히려 서민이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으로 전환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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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이것이 지방 소멸 대응과 관련돼서 중요하고, 이 법안을 저는 이제 1호로 지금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그 충북형 공공은행 뭐 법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전에 충북은행 있을 때 그래도 그 지역은행이어서 좋았는데 다 바뀌고 바뀌고 바뀌어가지고 전혀 지역의 은행이 이제 사라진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역 자금 어떻게 당장 빌리기도 어렵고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그럼요. 그렇죠. 예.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자금이 또 외부로 다 유출되고 지역에서 순환되지 않고.
그렇죠. 본사로 가니까 아, 그 본사가 충북의 은행을 만들어 놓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수익이 나면 100% 지역민을 위해서 재투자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시중은행은 수익을 다 빼가잖아요.
음. 아, 그렇죠.
지역에 다시 투자하지 않거든요.
음.
예.
그 나중에 TV 토론하실 때, 아, 경선 후보는 참 TV 토론을 안 하겠군요.
<laughs> 네네.
<laughs> 하여튼 뭐 경제 전문가라고 하니, 경제 전문가라고 하는 분이 경선 상대여서, 생각이 났습니다.
예.
그래요. 마지막으로 청원 구민하고, 이번에 유권자분들이라고 할까요?
예, 예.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청원은 이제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지금도 물론 산업적으로 우리가 2차 전지와 반도체, 바이오 쪽의 중심 지역이지만 앞으로 이 2차 전지를 넘어선 새로운 어떤 먹거리를 오창에서 창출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지역 경제를 견인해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고, 특히 내수라든가 부기 쪽에도 지금 MRO 단지가 시작 단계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착실하게 좀 잘 갖춰서 지역 간에도 이제 균형을 이루고 또 기존 구도심 지역의 경우도 이것을 도시 재생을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이것을 좀 문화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매력이 있는 그런 지역으로 탈바꿈해야 되는 건 절박한 시점에 있다. 그래서 그 일을 제가 밑바닥에서부터 시민과 함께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해결해오는 그런 경험을 가진 사람이 이런 문제를 이제 가지고 권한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다고 하면 제가 확실한 어떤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통해서 성과를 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면에서 좀 새롭게 이제 관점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청원구에서 꼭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면을 우리 좀 잘 봐주시면 고맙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하나 여쭤볼게요.
네.
깨끗한 정책 선거 하신다고 했는데 경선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시겠죠?
네. 아, 그럼요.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 이렇게 제대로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 대응할 생각이십니까?
네. 네. 저는 이 선거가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그 정책 경쟁으로 또는 자신의 어떤 장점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경쟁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 음성적으로 상대를 음해하고 근거 없는 어떤 그 유언비어를 퍼뜨리거나 이런 네거티브에 의존하는 방식으로 해서는 이제 유권자들이 사실 지지하지도 않고 동의하지도 않는다. 그런 걸 꼭 좀 함께 명심하고 이 경선을 임하고 또 본선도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원구가 핫 뜨거, 아주 뜨거운 지역이다 보니 <laughs> 경선 열기는 더욱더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또 건강하게 경선 잘 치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